어, 형. 어때? 바퀴 마음에 들어?
좀 잘 나가게 좀 해줘봐.
돈을 더 써.
딱 밟으면은 백 미터에 어? 삼십 킬로미터 나오게.
돈을 더 써. 해줄게.
응? 페달을, 페달을 열심히 밟을 수밖에 없잖아.
한 천만 원.
안 밟으면 그냥 나가게끔 해줘.
어, 돈을 더 써. 내가 해줄게. 안 밟아도 나가도록 해줄게. 돈만 써. 해줄게, 내가. 아, 나 저 오토바이 소리 진짜 너무 싫어.
잠깐만 들어갈게. 잠깐만.
마음대로 나가.
육십오만 원 결제했어.
그렇게 했어?
결제했어, 여기 영수증.
더 해야지. 눈물이 난다.
더 긁기 전에 찍 해야지. 나도 체인.